벌써 하나, 둘, 셋,
밑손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안 하잖아. 제자리에서 하면 어떡해.
끝.
다음 거 벌리고 시작. 하나,
하나, 둘, 셋, 넷,
제대로 내려갔다 올라왔다 안 한다. 반대 방향 가면. 그렇지.
끝.
하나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자, 그 다음에 옆으로 팔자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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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내려가잖아.
둘,
그렇지. 다시. 어. 너 두 개 남았어. 시작.
끝.
자, 그 다음. 체크해.
한 개, 세 개, 네 개, 개.
보지 말고, 그렇지. 아빠 보고 해야지, 아빠 보고. 퍽 보지 말고. 잘한다. 이건 10개씩 해야지, 이거는.
에이.
5개 더 해. <laughs> 이게 마지막이잖아.
<laughs> 응?
이거 말고 또 있어? 아빠 보고 해야 돼. 괜찮아. 놓쳐도 돼. 아빠 보고 해. 괜찮아.
반대편.
걔는 반대편 없어.
이쪽으로도 갔다 와야지.
이쪽으로도 해?
어. 빨리 해. 시작. 보지 말고, 퍽 보지 말고, 그렇지.